안녕하십니까, 약초랑난초랑입니다. 산에 올라오는데 이렇게 산더덕이 하나씩 보이네요. 여기도 더덕이 이제 막 새끼들이 올라오는 중 같아요. 더덕이 여기요, 새끼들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. 저기 아직 좀 어린 것은 같아요. 아, 근데 날씨가 해는 안 떴는데 엄청 습하네요. 습하고 모기도 많고 그냥 산 올라온 지 10분 됐는데 땀이 범벅이 되네요. 범벅. 더덕이 여기저기 많이 있네요. 여기가 다 더덕이거든요. 이렇게 이파리 4개 있는 게 더덕입니다. 여기도 있고, 자, 한번 더 여기저기 좀 둘러보고 좋은 거 있으면 영상에 담아서 올릴게요. 아, 이렇게 지금 은사시나무 이런데 목청도 좀 보고 이렇게 둘러보던 중에 아, 여기 딸 달린 493이 있네요. 4933입니다 이게. 아, 이제 한번 밑을 딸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파리를 오므렸을 때 이파리 속으로 딸이 들어가면은 대체적으로 삼 상태가 삼이 좀 좋은 삼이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. 이 삼을 한번 밑을 보고 어리면 놓고 가고 뭐 약성이 나오는 산삼 같으면은 캐가지고 가고 그러겠습니다. 지금 산행 30분 만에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주위를 보니까 딸 달린 삼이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493입니다. 493 있고 아, 이 근처에 여기는 3구네요. 3구. 393. 여기 뭐 1구짜리도 있고 5잎들도 있고 그러네요. 아, 이 근처가 3이 여기도 3구고, 아, 3구. 이 근처가 좀 분포가 되어 있네요. 여기는 4구 딸이 이놈은 떨어졌네요. 자, 한번 밑을 보고 어리면 다 놓고 할 거예요. 아, 3. 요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. 제가 3 배운 걸로는 산삼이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자태도 우람하고 미도 좋고 상당히 이 정도면은 좋은 편입니다. 아, 오늘 한 건 했습니다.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주위 한번 잘 찾아볼게요.